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기능사 자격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전기 분야에서 일하려는 분들이라면 자격증이 얼마나 중요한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격증의 중요성과 현장 경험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전기 현장직 시작의 일반적인 경로. 전기 현장에서 일을 시작하는 방법은 대체로 지인이나 아는 사람의 소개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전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현장직이 그렇죠. 아는 형님이나 지인을 따라 일을 시작하고 일당을 받으면서 현장에서 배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런 인맥이 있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전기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인맥 없이 단순히 취직 개념으로 전기 일을 시작하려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때 전기기능사 자격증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전기기능사 자격증의 필요성. 현장에서 일할 때 아무도 처음 시작하는 사람에게 친절하게 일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기기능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이 자격증은 최소한 전기 관련 기본 지식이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취업 기회를 넓히고 현장에서 더 나은 출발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전기기능사 자격증이 있으면 기본적인 이론을 알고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어 현장에서 누군가 일을 가르쳐줄 때 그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셋째, 전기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서의 변화. 저도 전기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전에 전기를 다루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전기 관련 업무 이야기를 들을 때 대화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물론 전기기능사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바로 현장에서 능숙하게 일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무 경험이 부족하다면 기본적인 작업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삼상 모터의 정역 회전을 바꾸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도 있고 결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전기기능사 자격증의 중요성 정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기능사 자격증은 전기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이 자격증은 단순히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전기 분야에서 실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자격증을 통해 전기와 관련된 대화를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실무에서도 관련 업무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성공적으로 일하기 위해서는 이론적 이해와 실무 경험이 모두 필요하며 전기기능사 자격증은 그 시작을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자격증의 중요성과 현장에서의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전기 분야에서 더 나은 기회를 잡기 위해 그리고 더 효율적으로 일을 배우기 위해 전기기능사 자격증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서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